안녕하세요, 믹스큐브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아주 간편 동영상 찍으려고 하는데요. 위룽 솔빙 일 회입니다. 네, 일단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섞을게요. 더 됐나? 네, 해보겠습니다. 준비, 시작. 제가 큐브 기록이 요즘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짜증나게 화 위룽을 쓰죠, 이제 슈큐를. 제가 너무 수롱만 써가지고 손이 뭔가 바뀌었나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아, 진짜 반창고 불편해. 아, 이런 최악의 기록이에요. 사십일 초. 안 돼! 망했어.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손가락이 다쳤거든요. 아, 진짜. 네, 준비 시작. 아, 나 진짜 스크램블 일 회를 꺼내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힘들어요, 너무. 만족스러운 기록 이십구 점 구팔입니다. 만족스럽네요. 또 막 섞습니다. 된 것 같고요. 해보겠습니다. 준비 시작. 제가 찍는 건요, 그냥 사기가 아닙니다. 사기라고 의심될 수도 있겠죠. 사기는 아니고요. 그냥 섞고 맞추는 거니까 의심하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제 실력 진짜 완전 안 좋아요. 이 정도면 빠른 것도 아니죠. 에이, 삼십이 초, 삼십이 초 났네요, 또. 네, 아무래도 솔빙은요, 오 회 가겠습니다.
준비, 준비 시작. 네. 망할. 삼십칠 초. 꽂았어. 하, 그래도 이제는 평균이 좀 많이 올라가네요. 막 자꾸 맞추다 보니까. 네. 준비 시작. 제가 그리 잘 맞추는 것도 아니고 못 맞추는, 못 맞춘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에휴, 큐브 실력이 나아지질 않아요, 요즘은. 삼십육 점, 총 오 회네요. 오 회는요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삼십육 점 오칠. 네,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십육 점 오칠, 삼십칠 점 오팔, 삼십이 점 영육, 이십구 점 구팔, 사십일 점 일이팔입니다. 네, 이렇게 위에도 음, 자세한 기록이 나오네요.